결혼은 누군가에게는 인생 최고의 순간이자 평생 잊지 못할 날이다. 하지만 누군가에게는 그 시작이 수많은 악플과 의심, 그리고 조롱으로 점철된 악몽이 되기도 한다. 연예계라는 조명이 집중된 공간에서의 결혼은 사랑만으로는 결코 버틸 수 없는 각종 평가의 소용돌이다. 이번 시간에는 결혼 발표와 동시에 역대급 비난을 받으며 곤혹을 치른 연예인 커플 네 쌍을 통해 그들 각자의 사연과 대중의 반응을 깊이 들여다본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한 개와 구독 한 개 부탁드려요. 모두들 정말 감사합니다. 사 위 엄현경, 차서원. 비엘 판타지와 현실의 충돌. 엄현경, 천구백팔십육 년생으로 아역배우 출신이다. 긴 무명생활 끝에 드라마 청일전자 미쓰리와 두 번째 남편 등을 통해 본격적인 연기력을 인정받으며 중견 여배우 반열에 올랐다. 차분하고 지적인 이미지로 여성 시청자들에게도 큰 호감을 얻어온 배우다. 차서원은 천구백구십일 년생으로 엠비씨, 전생의 웬수들, 두 번째 남편 등을 통해 안정적인 연기력을 인정받았고, 특히 비의도적 연애담에서는 섬세한 감정 연기로 대세 배우로 자리 잡았다. 이 둘은 드라마를 통해 인연을 맺고 실제 연인으로 발전했고, 차서원의 군복무 중 혼전 임신 소식을 함께 발표하며 깜짝 결혼 발표까지 이어졌다. 하지만 문제는 차서원이 출연했던 비엘 웹드라마 비의도적 연애담 위 팬덤에서 시작됐다. 해당 드라마는 두 남성 간의 사랑을 그린 작품으로 차서원은 공찬과 함께 놀라운 케미를 선보이며 수많은 여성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았다. 드라마 내에서의 애틋한 감정선과 리얼한 스킨십 장면들은 많은 팬들로 하여금 혹시 진짜인가? 라는 착각을 불러일으켰고, 팬들 사이에서 두 사람을 실제 커플처럼 여기는 실화설이 퍼지기도 했다. 하지만 이 모든 판타지는 차서원의 결혼 발표와 함께 박살났다. 일부 과몰입 팬들은 차서원이 갑작스레 이성애자임을 강조하는 듯한 혼전임신 발표로 비엘 팬덤을 저버렸다고 느꼈고, 이에 대해 실망과 분노를 드러냈다. 심지어 임신 발표는 대중기만이다. 비엘 이미지로 돈 벌더니 뒤통수 쳤다 는 비판이 이어졌고, 급기야 공찬이 불쌍하다, 우린 속았다는 비난 여론까지 폭주했다. 심지어 차서원은 자신이 이성애자임을 증명하려고 일부러 임신 발표를 한 것 아니냐 는 음모론의 중심에 서기도 했다. 결국 그는 직접 손편지를 통해 팬들의 상상과 감정을 배신하려던 의도는 없었다 고 해명했고, 그제서야 조금씩 진정되는 분위기를 만들 수 있었다. 삼 위 에일리, 최시훈. 프리지아의 그림자, 호스트 의혹의 후폭풍. 에일리는 미국 뉴저지 출신의 한국계 가수다. 이천십이 년 헤븐으로 데뷔한 후 폭발적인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으로 믿고 듣는 디바라는 수식어를 얻었다. 예능감도 뛰어나 수많은 방송에서 활약했고 꾸밈없는 성격으로 남녀노소에게 호감형 이미지로 자리 잡았다. 그런 그녀가 이천이십사 년 말 조용히 교제 중이던 세 살 연하 남성과의 결혼을 발표했다. 상대는 배우 출신 사업가 최시훈. 문제는 최시훈이 과거 연애 리얼리티 솔로지옥 시즌 일에 출연해 인지도를 얻었고 그 과정에서 프리지아와 러브라인을 형성해 팬들의 주목을 받았던 인물이라는 점이다. 최시훈은 방송 당시엔 순수하고 진중한 이미지로 사랑받았지만 이후 익명의 폭로자에 의해 호스트 출신, 강남 유흥업계 인맥 등의 루머에 휘말렸다. 해당 폭로글은 곧 삭제됐지만 그 내용은 대중의 뇌리에 깊이 새겨졌다. 팬들은 에일리가 남자 보는 눈이 없는 거냐, 이번에도 제비족에게 당한 거냐 는 식의 의혹을 제기하기 시작했다. 특히 과거 행사 사진이 퍼지며 이 남자 정말 클린한가? 라는 의심은 커져만 갔다. 최시훈은 한 잡지 인터뷰를 통해 과거 중국 행사에서 찍힌 사진이 와전된 것이라고 해명했지만 팬들은 변명만 늘어놓는다 는 반응을 보였고 이후 그는 한국어와 중국어로 된 자필 해명문까지 올리며 해명 러닝머신 신세가 되었다. 에일리와 최시훈의 결혼은 결국 대중의 불신 속에 진행됐고 결혼 이후에도 둘은 경제권은 완전히 분리했다 고 강조했다. 최시훈은 나는 에일리의 돈에 기대 살 생각이 없다 고 밝혔지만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이미지 타격은 상당했다. 이 위 하니, 양재웅. 병원 의료사고와 무감각한 결혼 발표. 이엑스아이디 출신 하니는 이천십사 년 위아래로 역주행 신화를 이끈 그룹의 멤버다. 지적인 외모와 반전 매력으로 수많은 예능에서 사랑받았고 이후 배우로도 전향해 안정적인 커리어를 이어왔다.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양재웅은 방송활동을 통해 대중에게 친숙한 위사다. 특유의 진중하고 따뜻한 이미지로 고민 해결사라는 별명을 얻기도 했다. 두 사람은 이천이십 년경부터 조용히 교제해왔고 이천이십사 년 유월 하니의 손편지를 통해 결혼 소식이 전해졌다. 그러나 단 며칠 전 양재웅이 운영하는 병원에서 한 여성이 약물 과다 처방으로 사망한 의료사고가 보도되며 상황은 급반전된다. 코끼리도 쓰러뜨릴 정도의 약물, 투여했고 정작 응급조치는 제대로 취하지 않았다는 보도가 나오면서 대중의 분노는 걷잡을 수 없이 커졌다. 그 와중에 발표된 결혼 소식은 마치 사건 은폐용으로 오해받았고 하니는 왜 지금 발표했냐, 사망사고 알고도 결혼하냐 는 식의 악플에 시달리게 된다. 결국 두 사람은 결혼식을 무기한 연기했다. 하지만 대중은 사과는 병원장이 아닌 소속사를 통해 발표됐다 며 진정성 부족을 지적했고 양재웅에 대한 신뢰는 바닥으로 떨어졌다. 사건의 여파는 하니에게도 크게 미쳤고 그녀의 에스엔에스엔 끊임없는 의혹 댓글이 달리고 있다. 일 위 최여진, 김재우, 아빠 같은 분, 과 결혼? 배우 최여진은 내 이름은 김삼순, 황금신부, 돌싱포맨 등 다양한 작품과 예능에서 활약한 배우다. 모델 출신답게 남다른 피지컬과 당당한 이미지로 사랑받아온 그녀는 이천이십사 년 방송을 통해 결혼을 암시했다. 예비 신랑의 정체는 김재우. 놀랍게도 그는 과거 최여진이 아빠 엄마 같은 존재라며 소개했던 부부 중 남편이었다. 과거 최여진은 수상 스키를 배우면 그들의 집에서 숙식을 함께하고 세끼를 같이 먹는 사이였다고 했고 대중은 그들을 가족 같은 사이로 기억하고 있었다. 하지만 시간이 흘러 그 아빠 같은 분과 최여진이 결혼을 발표한 것이다. 이에 대중은 설마 그때부터 뭔가 있었던 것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했고 전처가 직접 나서 아니다 라고 밝혔지만 논란은 가라앉지 않았다. 가장 큰 문제는 정서적 불쾌감이었다. 부모님처럼 따르던 사람의 전남편과 결혼이라는 사실만으로도 많은 이들은 거부감을 드러냈다. 아무리 법적으로 문제없고 사랑이 진심이라 해도 사회적 정서와 윤리 기준은 쉽게 넘어설 수 없는 벽이었다. 결혼은 사랑의 결실이지만 연예계에서는 대중의 평가 없이는 아무것도 쉽게 이뤄지지 않는다. 비엘 드라마 팬덤, 과거의 루머, 의료 윤리, 관계의 적절성, 각 커플은 서로 다른 이유로 욕을 먹었지만 공통점은 사랑 하나로는 부족했다는 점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용기 내어 결혼을 선택했고 그 선택이 향후 어떤 결실을 맺게 될지는 오롯이 그들의 몫이다. 세상의 시선은 냉정하지만 진심은 결국 드러나는 법이다. 이들이 상처를 딛고 진짜 행복을 찾을 수 있기를 바란다. 댓글 섹션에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욱 재미있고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